안녕하세요. 잡학TV 내레이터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깜미입니다. 이번 주제는 자신감을 키우는 쉬운 방법 일곱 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자신에게 자신감이 있나요? 뭐, 조금 있는 사람도 있고 아예 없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자신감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인생이 크게 달라져요. 얼마나 다른지 궁금하세요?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주변에 맞춰 자신을 억누르며 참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남에게 이용당하기 쉽고 한 발 내딛는 용기가 없어서 그 결과 불완전하고 모호한 삶을 살게 되죠. 반면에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도전 정신이 왕성하고 행동력이 있어요. 커뮤니케이션과 연애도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주변 시선에 신경 많이 쓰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일에 대해서 확신 있게 할 수 있지요. 그리고 자기만의 개성을 살려나갈 수 있어요. 또한 매일 즐겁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자신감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말 많아요. 정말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능력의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능력은 거의 비슷한데 다른 것은 자신감입니다. 우리 한국인에게 부족한 것은 능력이 아니라 자신을 믿을 수 있는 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을 소개해 볼 건데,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은 복잡한 것부터 쉬운 것까지 다양해요. 그 중에서도 이번에는 쉬우면서도 효과가 높은 것을 일곱 가지 선정해서 소개할 거예요. 자신은 자신의 노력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자신감이 없는 채 살아가는 것보다는 자신감을 키우는 노력이 훨씬 쉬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신감을 키우는 쉬운 방법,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난이도는 낮고 효과는 높은데 자신감을 키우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남에게 칭찬받는 것이죠. 그런데 어른이 되면 칭찬을 받는 일이 줄어들죠. 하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을 요구할 수도 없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거예요. 요령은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것인데 잠들기 직전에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거죠. 잠들기 직전에는 영향을 받기 쉬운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잠들기 직전에 자신을 칭찬하면 자신감이 조금씩 싹트고 마음이 기운날 거예요. 칭찬 내용은 사소한 것이라도 괜찮아요. 오늘도 잘 해냈어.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서 밥해 먹고 출근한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등 아무 것이나 괜찮아요. 자기 칭찬은 그 쉬운 접근성 때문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도파민이 분비되어 의욕이 올라간다는 효과도 있어서 게으른 사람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그 다음으로 두 번째는 파워포즈입니다. 난도는 낮고 효과는 중간인데 파워포즈란 당당한 자세를 취하는 것이죠. 팔을 꼬아놓거나 똑바로 서거나 등을 구부리거나 여유로운 미소를 짓거나 하는 것을 이 분간 유지해보세요. 그러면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어 자신감이 생기고 힘이 솟아올라요. 다만 효과를 느끼기는 최대 삼십 분 정도이고요. 긴장할 때 이런 자세를 취하는 것이 효과적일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긴장을 느끼며 자신을 연마하는 것인데요. 난이도는 중간이고 효과는 높은데 사람은 긴장을 극복함으로써 자신감을 키워요. 반대로 긴장을 피하면 자신감을 잃게 돼요. 예를 들면 이전에는 식당 아줌마에게 고마워요 라고 말하지 못했던 사람이 이제는 말할 수 있게 되면 한 가지 자신감이 키워지고요. 다음으로는 오늘의 추천 메뉴 뭐예요? 나 맛있었어요. 또 올게요와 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면 또 한 가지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익숙해지면 옆에 있는 손님에게 말을 걸어보거나 식당 아줌마를 칭찬해보는 등 자신의 레벨에 맞춰 랩업을 하면 어디까지나 자신을 연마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깨끗한 방에서 살기입니다. 난이도는 각자 다르고 효과는 중간인데 더럽고 누추한 방에서 살다 보면 자신은 망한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갖게 되고 자신감을 잃어가게 돼요. 반면에 깔끔하고 정돈된 방에서 살면 자아 이미지가 높아지고 자신감이 커져요. 갑자기 손님이 오더라도 편하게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방이 이상적이에요. 그러나 상당히 어려운 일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게슈탈트의 기도입니다. 난이도는 중간이고 효과는 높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이 가장 추천할 만해요. 게슈탈트의 기도는 기도라고 하지만 좀 이상한 이름을 가졌군요. 그 기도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나의 할 일을 하고 당신은 당신의 일을 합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당신의 기대에 맞추기 위한 것이 아니고 당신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나의 기대에 맞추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나이며 당신은 당신일 뿐입니다. 어쩌다 우리가 서로를 알게 된다면 참 멋진 일이겠죠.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해도 어쩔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이 글은 기존 가치관에 맞서 개인주의 풍조가 대세인 천구백육십에서 칠십 년대 환경에서 큰 호응을 받았는데요. 요즘에 적용해도 조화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로는 시간 관리입니다. 난이도는 중간이고 효과는 큰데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 성취감과 자신감이 함께 높아집니다. 자신의 계획을 시간에 맞춰 실행하는 것이 자신감을 쌓는 데 도움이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주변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난이도는 낮고 효과는 큰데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대화하면 자신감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새로운 관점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총 일곱 가지의 쉬운 방법으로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키우는 것은 어려운 과정이지만 조금씩 노력하면서 점진적으로 변화해 나갈 수 있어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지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길 바래요. 그럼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자신감이 한층 더 성장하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런 유익한 내용을 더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 고맙습니다.